애국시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 구금된 지 오늘로 딱 한 달입니다. 공수처는 수사권이 없는데도 난리쳤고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불법적으로 영장을 발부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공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국민이 직접 선출한 국가원수에 대한 사법 절차는 그 어떤 절차보다도 더 원칙에 충실해야 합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 구속은 불법, 탈법, 꼼수의 집합이었습니다. 윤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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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법 연구회 출신들이 짬짬이로 영장을 청구하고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좌파 판사들이 법치주의를 유린한 것입니다. 우리 80명 국민의힘 탄핵반대 당협위원장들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다시 확인하며 윤 대통령에 대한 신속한 구속 취소를 요구합니다. 첫째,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정치행위로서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탄핵 남발, 입법 폭주, 국정마비, 부정선거 의혹 등으로 국정이 마비되고 국가가 혼란한 상황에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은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당한 조치입니다.
맞습니다.
절차입니다. 둘째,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몰아가는 것은 정치적 음모입니다. 음모입니다. 내란죄는 국가기관을 폭동으로 상당 기간 마비시키는 행동을 말하는데 어떤 국가기관도 폭동으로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내란죄 운운하는 것은 정치적 목적으로 국민을 기만하는 거짓 선동입니다.
국민기만 거짓 선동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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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공수처는 내란죄 혐의에 대한 수사권이 없습니다. 곧 공수처가 내란 운운하며 한 짓들은 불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자체가 불법이므로 즉각 구속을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공수처는 직권남용과 관련된 사건이라면서 내란 수사권이 있다고 강변하는데 완전한 억지입니다. 오죽했으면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이 직권남용죄는 빼고 내란죄로만 기소했겠습니까? 공수처장 오동훈은 좌파 서클 출신 판사 쇼핑에 나서 서부지법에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서부지법은 관할권이 없는데도 짝짝꿍으로 영장을 내줬습니다. 법치주의를 유린한 것입니다. 법치유린 좌파 판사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넷째, 윤석열 대통령도 방어권을 보장받아야 하고 증거는 엄밀하게 검증돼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내몰기 위해 동원된 증인들이 민주당에 의해 회유되고 진술이 조작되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섯째, 사법 시스템이 정상 가동되려면 사법의 공정성과 형평성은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잘못했으면 현직 검사장이 헌법재판소가 일제시대 재판관들보다도 못했다고 개탄을 하겠습니까? 이재명이나 조국은 불구속 재판인데 윤석열 대통령만 구속하는 것이 과연 공정합니까?
이재명 구속하라!
이재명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윤 대통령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 폭력과 폭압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불법적이고 부당한 사법 탄압이 계속되면 국민들은 거대한 저항으로 맞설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불법 구속한 사법부는 즉각 구속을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정의가 승리할 때까지, 대한민국의 법치를 바로 세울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싸우자!
윤석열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2025년 2월 15일 국민의힘 탄핵반대 당협위원장 모임 일동 감사합니다.